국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먼저 학교 급식에 대하여 농정국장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급식 지원 조례 제4장 제15조에 보면은 지도 감독 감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도지사는 지원된 급식 경비가 목적대로 사용되고 있는지 지도 감독을 실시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지도 감독을 했고 어떠한 조치를 했는지 각 지원청별로 구체적으로 우선 서면으로 받았기 때문에 국장님의 의사대로 답변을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박삼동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학교급식과 관련된 지도 감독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학교급식 업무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2018년까지는 교육지원 담당관실에서 업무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만 2019년도 1월 1일자로 농식품유통과로 이관돼서 농정국에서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관련 조례에 의한 학교급식 지원 경비의 지도감독은 분기별 보고서에 의거해서 전체 무상급식 지원학교의 급식비 집행 그리고 계약 공급업체, 주요 식자재 공급 현황 등에 대한 세부적인 집행 실태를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하고 있으며 또 위원님께서 우려하시는 도내 농축산물 우선 사용이라든지 학교급식센터 사용 확대 그리고 학생 수 증감에 따른 급식비 조정 등 학교급식 추진 전반적인 사항을 지도감독하고 있습니다. 현재 분기별 보고를 통한 지도감독과 함께 우리 도에서는 도내 농산물 사용 활성화에 대한 다각적인 방안도 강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도내 주요 농축산물에 대한 품목별 시기별 생산 현황과 그리고 우수 식자재 생산 현황 그리고 경상남도 추천 상품 등의 지역 농산물 생산 공급 기초 자료를 교육청과 일선 학교에 제공하고 있고 도내 농축산물 사용 활성화를 더욱 노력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국장님 답변 잘 들었는데 지금 제가 18개 지원청은 다는 안 돌아봤지만 창원이나 거제 같은 경우를 보면은 올 3월 달에 급식을 한데 일부 학교에서 지속적으로 단수 지정을 해서 어떤 품목을 지정을 해서 지금 현재 아직까지도 발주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확인을 해서 지도 감독을 철저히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다른 문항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방금 15조 1항에 보면은 감사를 하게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언제 감사를 했는지 또 감사의 지적사항이 답변서에 보니까 2016년도에 하고 안 했다는데 이것이 지금 현재 방금도 이야기를 했지만 3월 달에도 급식을 단수 지정을 해서 자기 방식대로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례를 위배를 하면은 어떤 처벌을 받는지 감사관님께서 답변 한번 해보시죠.
예, 감사관 정준석입니다. 2015년 답변 드리기 앞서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2015년 10월 1일 그 학교 급식 조례가 의원 발의로 개정되어 가지고 당시에는 지도 감독만 하도록 되어 있던 것이 감사까지 확대가 되어서 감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박삼동님께서 말씀하신 감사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리 도는 경상남도 학교 급식 지원 조례 제15조의 규정에 따라서 전국 최초로 학교 급식 감사를 실시한 바 있습니다. 2016년 12월 10일부터 30일간 2개 반 12명의 감사관을 투입해서 총 110개 학교와 18개 교육지원청을 감사하여 9개 분야 총 38건을 지적하였습니다. 이 중 법률 위반 2건은 고발하고 특정 업체 특혜 제공, 입찰, 담합 등이 의심되는 사건에 대해서는 수사 의뢰하는 한편 중대한 과실이 있는 11건은 자체 조사를 통하여 처분할 것을 도교육청에 요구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경미한 20건에 대하여는 주의를 촉구하였습니다. 우리 도의 학교 급식 감사 결과 통보에 따라서 도교육청에서는 감사 결과 지적사항 사례를 도내 전 교육지원청과 학교에 전파하고 자체 조사를 통하여 주의 촉구 등 조치를 한 바 있습니다. 또한 도교육청에서는 학교 급식의 질적 향상과 도감사 지적사항 이행을 위해서 학교 급식 종합 개선 대책을 마련하여 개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박삼동 의원님께서 조례에 되어 있는 그 감사 규정과 관련해서 감사 실시 의향을 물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 대한 감사는 그 1차적으로 감독부서인 농식품유통과에서 지도 감독한 실시 사항하고 그리고 도의 감사 일정과 감사 여력, 그리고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또한 도교육청과 필요하다면 도교육청 협의해서 합동으로 감사를 하는 방안 등을 적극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동으로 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방금 이제 지금 3월 달이잖아요.
예.
신학기입니다.
예.
지금 현재 창원 거제 같은 경우에도 3월 달에도 지금 이제 급식을 조례를 위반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지금 도비를 얼마만큼 지원을 해주죠, 교육청에?
원래 617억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600억이 넘는 예산을 지원을 하면서 이것을 제대로 우리 아이들한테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을 안 한다, 감사를 안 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부분든지 신학기에 정확하게 영양사들한테 교육도 시킬 뿐만 아니고 감사를 해서 저희들한테의 그 감사 내용을 갖다가 다시 우리 교육위원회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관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예, 행정부지사 박성호입니다. 존경하는 박삼동 우리 의원님과 전체 도의원 여러분께 지난 1개월 이상 우리 지사님 부재 상황에서 도정의 위기를 어느 정도 잘 극복해 왔는 데 대해서 진심으로 먼저 감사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 권한대행 체제하에서 한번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우리 도의회와의 협력 관계가 이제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걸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래서 각 상임위원회를 비롯해서 우리 양당의 원내대표단과의 어떤 소통 간담회, 그리고 계속적으로 의장단과의 간담회, 그리고 우리 각 상임위원회 여전히 이제 계속적으로 소통 간담회를 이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도민의 삶은 우리 도만의 일이 아니고 우리 시군과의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협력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시군과 그리고 또 우리 도의 공기업과 출자 출연기관과 그래서 우리가 이런 위기 상태에서 똘똘 뭉쳐서 한마음 한뜻으로 가는 길만이 경남의 이익이 하나라도 훼손되는 일이 없을 거라는 그런 확신하에서 유관기관과 도의회와 협력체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 것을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분야별로는 이제 민선 7기 김경수 도정이 이제 3대 혁신의 기치하에서 도정 4개년 계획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년부터 하나하나씩 이제 성과를 내가야 되는 그런 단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2019년 이제 경남경제제도약의 원년으로 김경수 지사님께서 선포를 하신 바 있습니다. 그랬다 해서 이제 차질 없이 하나하나씩 이제 이행을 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지난 2월 달에 우리 창원국가산단 선도 프로젝트가 반월 시화공단과 함께 중앙정부에서 지정을 해서 현재 후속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부경남 KTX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게 새로운 경남의 신경제 체제의 어떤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어저께도 우리 간부들과 같이 함께 전 부서가 협업해서 좀 경남 전체가 문화관광을 포함해서 역세권 개발 그리고 산업과 물류 이런 분야에 있어서 제대로 된 방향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경남도가 이제 사회혁신과 이제 도정혁신과 관련해서도 이제 사회혁신은 이제 23명 5개 팀이 구성이 되어서 이제 추진 체계나 기반을 닦고 있는 단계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도의회에서 심의 의결해 주셔서 우리 사회혁신 리빙 랩 프로젝트라든지 또 그리고 우리 공익활동 촉진 조례안도 좀 발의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경남에 조금 더 사회혁신 기반을 마련하는 차원에서 도의회에서도 좀 적극적으로 좀 지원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정혁신과 관련해서는 이제 한 6개월 정도 도정혁신의 가장 중요한 것은 공무원이 자율적으로 상향식 혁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도내에 우리 공직사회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혁신을 하면서 이제 무슨 백화점식의 또는 이런 종합대책 이런 접근 방식이 아니고 우리 주변에 하나라도 우리의 일하는 방식이 바뀌어서 도민의 삶이 바뀌는 그런 과제들 하나씩 하나씩 발굴해서 나아가고 있고, 이게 도정혁신단을 중심으로 하고 있지만 이제 개별 부서에도 그런 정신이 하나씩 하나씩 조금 느끼고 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는 가능성이 조금씩은 보이고 간다 <clears throat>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공직자가 앞으로도 우리 도의회와 함께 이런 위기 상태를 그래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clears throat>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권한대행님, 짐이 상당히 무겁겠습니다만 조금 전에 모든 일들을 차질 없이 저는 해 나가리라고 믿습니다. 움직이고 새벽부터 움직이고 또 의회와의 소통하고 집행부와의 회의하고 이러하는 모습들이 그 열정적인 모습을 계속 이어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제가 추가적으로 먼저 보고를 저희들한테도 해야 되겠지만 하나 질문을 드릴 게, 지금 현재의 언론을 잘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를 도비를 보조금을 받는 데나 지원을 받는 단체에 있는 기관에서 김경수 전 지사의 탄원서 사인을 한 그런 사람들을 밝혀주시면은 고맙겠고요. 또 만약에 보조를 받는 단체나 지원을 받는 단체에서 향후 이런 사항들이 생겨서도 안 되고 일어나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각별히 더욱더 권한대행님께서 철두철미하게 관리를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이제 현재로서는 저희가 파악된 게 없고요. 그런 게 저희한테 통보된 건 없습니다.
지금 저는 자료를 일부 가지고 있습니다만 현재로는 제가 지금 공개를 또 이 자리에서 공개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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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거를 보조를 지원을 받는 단체니까 권한대행의 손에 뭐 좀 들어오면 좀 이상하다고 표현을 하겠습니다만 그런 쪽으로 해서 어떤 방법이든지 이것을 앞으로는 있는 재발 방지를 위해서라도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싶어서 권한대행님께 말씀드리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노심초사 눈여겨봐주시고 좀 더 밝혀지는 대로 저희들한테 보고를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예, 도비 보조금 단체는 이제 그 보조사업 목적 범위 내에서 이제 활동을 하는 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기적으로 이제 그 사업 내역서나 그냥 나중에 또 연말에 검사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예, 예,
그런데 권한대행님, 목적을 돈을 갖다가 유용을 해서 그쪽으로 썼다는 얘기가 아니고 보조를 받고 지원을 받으면은 엄정 중립이어야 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챙겨봐 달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튼 목적 그걸 가지고 도의 예산을 지원받은 우리 비영리 민간단체가 그 지원받은 예산을 가지고 그 목적 외에 쓰는 것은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저희가 정기적으로 체크하고 나중에 이제 추후에 내년도 사업에 그런 어떤 반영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존의 어떤 틀 속에서 저희가 성실하게 잘 관리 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충분하게 답변을 잘 들었는데 한 번 더 제가 노파심에서 말씀을 드리니까 권한 대행님께서 철두철미하게 관리를 더욱더 돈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